안녕하십니까, 중고차 정보부의 최윤재 팀장입니다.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이 있습니다. 이백만 원대, 삼백만 원대의 차량, 중형, 대형 차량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. 첫 번째 차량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랜저 차량은 워낙에 인기도 많고 자동차 승차감도 좋고 여러 가지로 많이 편리성이 많이 갖춰져 있죠. 색상도 검정색, 그랜저에 잘 가장 어울리는 색상이기도 하죠. 사고는 이쪽에 휀다 하나 단순 교환으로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도 많지가 않기 때문에 정말 탐나는 매물이기도 할 겁니다. 그 다음에 럭셔리 등급에 이백구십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할부를 하셨을 때 얼마를 내야 될지 여기에 저희가 띄워드릴 거고요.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사실 그랜저 시리즈는 설명을 안 드려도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시죠. 이 티지 차량들은 약간은 여기 좀 세월의 흔적이 있습니다. 여기 붓터치나 뭐 이런 거 있는데 사실상은 제가 판매하는 입장에서도 너무 많이 도색을 넣거나 하면 차 모양도 모양이지만 원가가 많이 들어가서 좋은 가격에 드리질 못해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다만 이 본넷 부분이나 이런 데 보면은 약간의 뭐 돌 튀긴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, 만약에 이런 부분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은 제가 도색 보수는 해드릴 테니까 요거는 걱정하지 마세요. 근데 크게 제가 봤을 때는 이상은 없어 보입니다. 일단 뭐 전반적으로 엔진룸이나 뭐 이런 쪽에는 뭐 크게 새거나 하는 부분은 없어요. 새거나 하는 부분은 없고, 그랜저 차량들이 좀 요런데 뭐 그 벨트 돌아가는 베어링이나 이런 데가 좀 안 좋을 수가 있는데 지금 뭐 요런 상태가 굉장히 양호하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저희 쪽으로 오시면 된다는 거죠. 이백만 원대 대형차가 이런 게 있다? 솔직히 소나타급 가격으로 어떻게 그랜저를 탈 수가 있냐고요. 말도 안 되는 거죠. 매번 똑같은 거지만 그랜저 차량 보실 때 가장 주의하실 점은 바로 이런 부분들. 엘이디로 박혀있는 부분이 한두 개라도 안 들어오게 되면 일단은 모양도 되게 보기 싫을 뿐더러 어떻게 보면은 주행할 때 되게 혼란스러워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대로등을 켜서 엘이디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다 확인하셔야 돼요. 이거 하나하나 못 갈아요. 그냥 통으로 갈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후방 감지 센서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몰딩류의 기스가 조금은 있네요. 그렇지만 정말 내가 보기에 싫다 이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굉장히 넓은 트렁크, 정말 넓어요. 이거는 그냥 어떻게 표현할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넓기 때문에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 그랜저 차량의 옆면으로 와서 보는데 일단은 휠 자체가 어, 십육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. 휠 기스는 전체적으로 되게 없는 편이에요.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타이어 트레드가 거의 신품급이에요. 굉장히 좋아요. 당분간은 내가 들어갈 돈 없이 탈 수가 있다. 이런 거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 대표적인 대형 세단이잖아요. 에쿠스급까지는 아니어도 그렇기 때문에 내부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. 트림 부분이요, 도어 트림, 네, 이런 것들. 버튼 배열도 지금 나오는 차들이랑 크게 별반 차이가 없죠. 네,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은 이제 제이비엘 사운드가 들어가 있죠. 제이비엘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데, 그리고 이 차량이 제가 럭셔리 모델이라고 했잖아요. 럭셔리 모델이라서 여기 보면은 이제 우드 그레인 핸들이 들어가 있는 게 럭셔리의 가장 큰 차이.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. 브이디씨 버튼이 없으면 디럭스 모델이에요. 이거보다 낮은 버튼. 코너링 할 때 좀 약간 몸을 잡아주는 차량 자세 제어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파킹 브레이크 방식은 이렇게 풋 방식으로 돼 있고요. 네, 이렇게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계기판 보이시죠? 네, 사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뭐 지금 전원이 안 들어오는데 요건 저희가 보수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대시보드 쪽에 쭉 이렇게 우드 그레인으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부분, 네, 이런 부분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열선 버튼은 이쪽에 있네요. 열선은 돌리는 방식으로, 네, 여기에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기아봉이나 뭐 이런 게 너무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. 확실히 인기가 많은 차들은 이유가 다 있다니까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오토 에어컨 방식의 요 에어컨 공조기, 네, 이쪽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씨엠 룸미러는 들어가 있고요. 자, 뒷면부의 오더레도 보면, 네, 이렇게 우드 그레인은 똑같이 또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. 네, 가죽 상태라든가 이런 거 봐도 뭐 신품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깔끔한 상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매트는 부수적으로 이렇게 사제 매트를 깔아놔갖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모델은 이천십 년도에 등록을 한 차량이고요. 구만 칠천 킬로미터의 사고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. 가격이 삼백구십만 원밖에 안 됩니다. 요거를 이제 저희가 삼백구십만 원을 할부하셨을 경우에 나오는 이자율이나 월 불입금이 나와 있습니다. 물론 신용도에 따라서 틀릴 수가 있지만 평균적인 분들 기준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앞면을 한번 볼게요. 둥글둥글하고 멍청하게 생겼던 헤드라이트를 과감하게 성형을 한 이제 로체 이노베이션은 기아의 패밀리 룩인 호랑이코 그릴이 들어가면서 라이트도 요즘 세대에 맞게 좀 길게 쫙 찢어놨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타고 다니더라도 그렇게 또 옛날 틱하지 않는, 네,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지금 내부를 보고 있어도 어디 오일류나 뭐 이런 거 새는 거는 없어요. 다만 그랜저보다는 조금은 엔진룸이 조잡해 보인다는 거, 겉벨트 상태라든지 가스캔류에서 전혀 새는 게 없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일단은 이것도 똑같이 엘이디 타입으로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빠져 있거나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항상 켜보시고 확인하신 다음에 말씀하셔야 되고, 듀얼 머플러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후방 감지기가 들어가 있고요. 딱히 뭐 뒤쪽에 크게 이상이 있거나 하는 부분은 없어 보여요. 뭐 깨끗합니다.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가. 후방 카메라 보이시죠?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, 트렁크 사이즈가 어떨지 한번 봐볼게요.
어, 그랜저보다는 조금 작다. 그랜저보다 조금 작긴 해도 충분히 짐 싣고 다니기에는 무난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휠 상태 어떤지 한번 볼게요. 일단은 십육 인치 휠이 들어가 있네요. 십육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, 와, 타이어 트레이도 좋다. 새 거야, 새 거. 거의 타이어 트레이 새 거예요. 사이드 리피터가 들어가 있죠. 깜빠이가 들어가 있다는 거죠. 자, 샤크 안테나가 달려있네. 저 샤크 안테나는 비 많이 오는 날 수영 치는 용이에요. 네, 그건 농담이고요. 삼백구십만 원짜리 차의 내부는 어떨지 한번 다 들어가 볼게요. 여기 접이식 미러 여기에 있고요. 미러 조작하는 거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윈도우 버튼들 들어가 있죠. 이건 좀 몸무게가 가벼운 분이 타시고 주행거리가 짧으셔서 그런지 이렇게 보면은 진짜 깔끔해요. 물론 진짜 가죽은 아니고 레자 가죽입니다. 레자 가죽, 가짜 가죽이란 뜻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트렁크 여는 버튼, 주유구 버튼은 이쪽에 나와 있고요. 주행거리 구만 킬로, 네, 구만 킬로 여기 나와 있죠. 구만 칠천육백 킬로 정도 됐네요. 네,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슈퍼비전 계기판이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. 우드 그레인 핸들이나 이런 거는 아니에요. 이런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후방 카메라 한번 봐볼까요? 어우, 깔끔합니다. 백내장기가 없어요. 그리고 하이패스까지 들어가 있죠. 여기 보면은 하이패스까지 들어가 있고, 어, 이씨엠 룸미러 타입이네요. 엉따는 여기 있죠. 엉따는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. 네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할 수 있는 에스디 카드가 이쪽에 꽂혀져 있는 것 같아요. 요런 거는 참고하셔야 돼요. 네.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사실상은 언제든지 말하지만 핸드폰 내비 추천합니다. 조수석에 있는 시트 상태. 네. 뒷좌석으로 볼까요? 뒷좌석에 보면은 전반적인 시트 상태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. 시트 상태는 나쁘지도 않고, 네, 요런 부분들. 엘이디 등이 원래 아닌데 이렇게 엘이디 등으로 바꿔놨어요. 그러니까 요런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전반적인 시트 상태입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? 가짜 가죽입니다. 레자 가죽 시트예요. 진짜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근데 전반적으로 좀 깔끔한 것 같아요. 이런 거 우드 그레인이라든지, 요거 우드 그레인 작아요. 요것도 플라스틱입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리얼 우드나 이런 거 아니에요. 삼천삼백 씨씨 모델이에요. 주행거리가 이천구 년도 모델인데 몇 만인지 아세요? 칠만밖에 안 됐습니다. 칠만. 그만큼 차량 컨디션이 좋다는 점. 그리고 저희가 에스케이 엔카에 삼백오십에 등록을 해놨었는데 저희가 판매하는 건 삼백구십입니다. 왜 삼백구십이냐? 촬영하러 끌고 오다가 타이어가 안 좋아서 한쪽이 터져버렸어요. 그래갖고 타이어를 네 짝 다 교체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엔진 오일이랑 이런 것도 정비를 더 해놨습니다. 그냥 맡기는 김에. 그래갖고 차라리 정가로 그냥 올려서 다시 받자 해갖고 삼백구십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. 휀다 하나 교환이 있고요. 뭐 사람들이 되게 막 어 이거 사고차 아니야 그러실 수가 있는데, 주차장에 주차하다가 긁어도 교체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, 차대 프레임이나 뭐 이런 쪽이 교체만 안 돼 있으면은 주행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할부금 얼마라고요? 여기 나와 있죠. 한 달에 내가 낼 수 있는 할부금 딱 나와 있습니다.
요게 뭘까요? 요거, 요거 볼록 튀어나온 거 그릴에 전방 카메라입니다. 애기들이 많은, 애기들이 막 튀어나올 수 있는 골목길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유용하게 쓸 수도 있겠지만 저는 안 쓴다는 점, 정말 필요 없는 옵션이라는 점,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삼삼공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있어요. 요거는 체인 방식입니다. 타임벨트를 굳이 교체를 안 해도 된다는 점, 네, 그리고 육 기통이기 때문에 주행 성능이나 가속력도 좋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엔진 마운트 상태라든지 뭐 어디 새고 있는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. 내부도 좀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많이 깨끗한 편이고요. 어, 일단은 뭐 벨트류라든지 뭐 일단 여기 가까운데 저희가 육안상으로 비치는 부분들에도 보면은 뭐 크게 이상이 있거나 하는 부분은 없기 때문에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몰딩류 까져 있는 거 없는 거. 근데 이것도 살짝은 있네. 살짝은 있어요. 여기도 살짝은 있는데 어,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십칠 인치가 들어갔습니다. 빗살도 좀 많아졌죠. 내가 좀 더 비싼 차다 이런 느낌인지는 모르겠는데, 그리고 요거는 아까 저희가 말했죠. 교체했다고. 교체했기 때문에 타이어 상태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옆면에 사이드 리피터가 들어가죠. 아까 이칠공 모델에 없었는데 뉴 럭셔리로 바뀌면서 백밀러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뒤엔다 쪽을 보더라도 아, 여기 살짝 좀 들어간 게 있어요. 누군가 여기를 이렇게 누르고 간 것 같아요. 이렇게 술 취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렇게 살짝 누르신 것 같은 느낌은 나는데 어, 타실 때는 전혀 지장 있어 보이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티지 내부 아까도 설명해 드렸다시피 뭐 거의 비슷합니다. 다만 뉴 럭셔리로 바뀌면서 몇 가지 차이가 있어요. 네, 요런 부분들이죠. 우드 그레인 색깔이 약간은 좀 고급스럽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칠만 킬로미터 주행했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 시트 상태 보이시죠? 주름살 하나 없네요. 보톡스를 맞은 것도 아닌데. 네, 그 다음에 여기 요추 받침 뭐 이렇게 전동 시트 부분들 이렇게 돼 있고요. 브레이크 방식은 풋브레이크 방식입니다. 네, 요런 부분도 공조기 버튼이라든지 요런 게 이제 파란 색깔 순정 내비 들어가 있죠. 순정 내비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. 그리고 요 부분들 보면 여기에 이제 그 공기청정기 옆에가 아까 본넷에 있었던 볼록 튀어나왔던, 네, 그릴 쪽에 있었던 이제 전방 감지예요. 그 다음에 차량 자세 제어 장치가 들어가 있죠. 핸들 카바를 벗겨보면 전체적으로 우드 그레인 핸들은 들어가 있어요. 우드 그레인 핸들 들어가 있는데 좀 깔끔한 이미지의 우드 그레인, 요런 거, 요런 느낌 좋죠. 와이프분한테 선물해 주시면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. 대박입니다. 다음날 아침상이 달라져요. 전반적으로 이렇게 대시보드 타입으로 쭉 이렇게 깔끔한 이미지로 들어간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방 카메라가 있는데 이거 누르잖아요. 드라이브를 놓게 되면 자, 의미 없죠? 정말 의미가 없습니다. 이거 더 헷갈려요. 사실상 더 헷갈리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없는 기능이다 생각하시는 게 머릿속에 굉장하게 운전하기 편하기 때문에 그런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후방 카메라 백내장 있을 것 같다. 오, 의외로 깔끔합니다. 의외로 깔끔하기 때문에 이런 거 참고하시고요. 뒷좌석을 한번 앉아볼게요. 아까 그랜저도 앉아봤지만 전반적인 뒷좌석 상태입니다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깔끔하게 주름 없는, 네, 이런 시트 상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시트 상태가 굉장히 양호하다는 점, 뒷좌석 에어컨 송풍구가 있다는 점, 열선 시트가 여기에 딱 있다는 점, 그랜저기 때문에 뭔가 틀리죠? 잘 보이시나요? 네, 이렇게 네, 요런 점이 있다는 점, 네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 이용자분이 흡연을 하셨어요. 흡연은 하셨지만 담배 냄새는 많이 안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저희가 세대 차량을 준비해드렸죠. 이천육 년도 이칠공 그랜저 십일만 킬로 탄 거 이백구십만 원, 로체이노베이션 이천십 년식 구만 킬로 탄 거 삼백구십만 원, 그 다음에 그랜저 티지 뉴럭셔리 이천구 년식 칠만 킬로 탄 차량 삼삼공 모델 이렇게 삼백구십만 원 세 대를 준비해봤는데요. 고장나면은 누구한테요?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됩니다. 전화번호 카톡 이쪽으로 남겨주시면 됩니다. 영상 끝까지 안 보시니까 항상 연락처를 모르셔갖고 리플 남겨주시는 분들 많은데 저희 밑에 설명란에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최윤재였습니다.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, 재미가 없고 유익하지 않았다면 싫어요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